국내 최초 리얼 토익 버라이어티 쇼 독하게 토익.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내 최초 리얼 토익 버라이어티 쇼 독하게 토익 시즌 쓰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의 진행을 맡은 독하게 토익 혹독한 알씨 임지은입니다. 오늘은 벌써 시즌 쓰리 에피소드 세븐입니다. 에피소드 세븐, 럭키 세븐! 오늘의 수업 완전 행운의 수업이 될 것 같은데요. 이것만 알면 순식간에 토익 천재 이순재, 우리 모두를 엘씨 천재로 만들어주실 오늘의 주인공 귀뚫기 천재 김혜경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종로 와이비엠 이포유 독하게 토익에서 listening comprehension을 담당하고 있는 귀뚫기 천재 김혜경입니다.
네.
아, 오늘은 이것만 알면 순식간에 토익 천재 이순재 파트 사 편을 준비했습니다.
네.
아, 오늘의 주제는요. 파트 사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글 중에 하나인 announcement 가 되겠습니다.
Announcement.
열 개의 지문 중에서 요 announcement도요, 한 두세 개 정도가 매월 출제되는 거라서 예, 다른 거보다는 많이 출제되는 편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요 announcement에 대해서만은 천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네, 맞습니다.
음. Announcement 천재.
그런 아주 비법을 제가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announcement는요, 한국말로 공지문이라는 건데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사내 공지, 하나는 공공장소 공지, 이렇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문제를 풀기가 훨씬 쉬운데, 자, 우선 사내 공지는 이제 우리 회사에서 우리 사원들한테 내가 하는 공지를 말하는 것이고, 공공장소는 이제 크게 나누면 터미널, 마트나 그런 백화점, 공연장에서 고객들한테 뭘 알리는 예, 그런 종류의 announcement가 있다라는 것이죠.
음. 맞습니다. 예. 아하.
네, 그래서 어떤 문제를 내며 여러분이 어떻게 대비를 하셔야 세 문제를 다 맞출 수 있는지, 네, 요거에 대해서 또 기가 막힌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문제를 다 맞추는. 와우.
자, announcement는요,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이유가 있죠.
네, 그러니까 목적이나 주제를 무조건 맨 앞에 물어봐요.
무조건.
무조건 첫 번째 문제는 주제나 목적을 물어보게 돼 있어요.
음흠. 음.
그러면 하나를 찍은 다음에 가운데 문제가 생각보다 빨리 나와요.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빨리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각보다 빨리.
그래서 주제를 찍자마자 다음 문제 이렇게 하시면 일단 두 문제는 건져요.
음. 음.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천천히 예, 시선이 가시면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론, 본론, 결론에 맞춰서 일단 들어주시면 되는데, 들어주시면 되는데, 들어주시면 되는데, 들어주시면 되는, 되는데 그냥 그냥 들어 들으란 말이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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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주시면 되는, 되는데 그냥. 네, 자, 그러면 문제를 한 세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s one through three refer to the following announcement.
I want to address a problem that has recently come to my attention. Because we're the tech help department, company employees call us first when they have computer problems. I've been getting complaints about how long employees are waiting to talk to us. So I looked at the phone records and found that in the past six months, we've received most of our calls between seven and ten A M. Clearly, we need to have more people here earlier in the morning in order to cover the phones during that peak time. So I'd like to ask some of you to change to an earlier starting time. If you're willing to start at seven o'clock, please fill out the form I'm passing around now. I will collect it at the end of the meeting.
자, 풀어보셨는데 정답은 D B A가 되겠습니다.
아하.
그러면 문제를 한 문제씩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정답을 찾아보도록 하죠. 자, 일 번 문제를 보시면 according to speaker, 자, 화자에 따르면 what have company employees complained about? 벌써 employee 이런 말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는 사내 공지구나 이런 어, 생각이 드시면서 complain을 했다고 말하면서 시작할 거예요.
바로 회사. 네.
그러면 지금 문장이 길기 때문에 빨리 펜을 드시고 complain 같은 걸 찾아주셔야 돼요.
아. 음.
그러면 자, lose internet connection. 그러면 인터넷 자주 끊겨서.
음.
어, change password. 너무 자주 바꾸라고 그래, 패스워드를.
아.
그 다음에 어, work too long hours. 너무 오래 일하라고 말해서. 그 다음에 wait too long for assistance.
음.
도움을 받는 게 너무 오래 걸려. 이렇게 뒷부분에다 표시를 해놔요. 그 다음에 how does 이러면은 이제 방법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포인트를 빨리빨리 집어야 되는데 파트 투처럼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결하는 방법 이렇게 해주시면 이 초 만에 끝나요.
음. 음.
그러면 by ing 부분을 빨리 보시는 거죠. 문장의 구조를 아는 사람은. 그럼 어떻게 해결해? 구입함으로써, 바꿈으로써 스케줄, 업그레이드함으로써 소프트웨어를, 고용함으로써 더 많은 직원을, 이렇게 동사의 ing에다 포커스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what the speaker ask 이런 것이 세 번째 들어가면은 거의 후반부에서 직원들한테, 자, 관심 있는 직원들하고까지 나왔네요.
네.
관심 있는 직원들은 작성하세요. 자, 작성하세요. Fill out a form을 듣는 순간 내 머릿속에는 동동동 complete 떠올라야 돼요.
동동동.
동동 떠올라야 돼. 지금 그 말을 바꾸는 단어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예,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은 여기 벌써 생각나고 submit을 딱 보는 순간 내 머릿속에는 turn in 핸디니 동동 떠올리셔야 되고 만나는 게 어때?
네네. 동동.
Supervisor를 보내는 게 어때? 이메일 이렇게 했는지 들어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I want to address a problem that has
I want to address a problem that 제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요.
recently come to my attention.
제 관심을 끌게 된 이런 문제인데
Because we're the tech help department,
자, 이런 말을 꼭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누군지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because we are the tech help department. Tech help!
Tech help.
네, 기술 지원부기 때문에
company employees call us first
회사 직원들은 call us first. 우리한테 먼저 전화를 하는 거예요.
when they have computer problems.
자, when they have a computer problem. 자, 여기서요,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약간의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토익이라는 것은 비즈니스 영어다 보니까 그 각 부서가 하는 고유한 기능을 알아야 되는 문제가 있거든요.
네네. 아하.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인사부라면은 뭐 human resources라는 말을 안 해도 나는 인사부야 이런 말을 안 해도 그 사람이 하는 일이 뭔가 고용이나 hiring에 관련된 거나 아니면 이제 트레이닝 같은 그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면 그 사람이 누군 것 같은가, 무슨 부서 일하는 것 같은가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 아.
그러면 여러분이 그냥 눈치껏 인사부 이런 거를 찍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게 또 뭐가 있냐면 회계부라면 accounting, accounting이야 나는 이런 말을 안 해도 벌써 돈과 관련된 예를 들어서 paycheck이라든지 어, reimbursement 환급 얘기가 나오면 아, accounting인가 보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최근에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어떤 애가 나는 이메일을 읽을 수가 없어. I can read an email. 그래놓고 그럼 마이크한테 전화해봐.
음.
이렇게 했는데 마이크가 무슨 부서인 것 같은가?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답이 tech support였어요. 그러니까 기술지원부라는 것은 뭔가 컴퓨터랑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는 부서라는 것을 이제 알고 계시면 더 여러분이 예, 이해하기가 쉽다.
어, 어느 정도 부서가 무슨 일을 하는지는 알아야 한다는 거.
그렇죠? 네, 알고 계셔야 되겠죠?
네.
그러면서
I've been getting complaints about how long employees are waiting to talk to us.
자, 여기서 complain 할 때 지금 귀를 쫑긋 세우고요. 거기에 붙어 있는 말을 그냥 바로 찍어주시면 되는데
I've been getting complaints about how long employees are waiting to talk to us.
I have been getting complaints about how long employees are waiting to talk us.
About.
우리한테 말하는데 어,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complain 들었다. 바로 D를 찍으신 다음에 그래서 어떻게 해결한다는 건가. 이렇게 여러분은 빨리빨리 다음 그 키워드를 갈아타시고요.
네.
So I looked at the phone records
그래서 제가 전화 기록을 봤는데요.
and found that
요거를 내가 찾았어.
in the past six months,
지난 육 개월 동안
we've received most of our calls between seven and ten A M
우리가 대부분의 전화를 between seven and ten 에이엠이니까 일곱 시에서 열 시에 받았다 말았대요. 그래서 하신 거죠.
어, 조사를 좀 하신 거군요.
완전히. 그러면서 예, 확실히
Clearly, we need to have more people here earlier in the morning
아무래도 we need to have more people here early in the morning이래요. 아침 일찍 사람이 좀 필요한 것 같아.
in order to cover the phones during that peak time.
음,
예, 그래서 cover the phone이라는 것은 그 문제, 전화상으로 질문하는 것을 다 해결하려면 at that peak time, 그 peak time에 전화를 하려면 많이 있어야 돼 라고 하면서
예,
So I'd like to ask some of you to change to an earlier starting time.
자, 여기서 여러분이 항상 귀를 쫑긋해야 되는 게 I would like to ask 할 때요.
예.
Ask somebody to 여기 항상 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ask some of you 여러분한테 to change to an earlier start time. 좀 일찍 시작하라고 말하고 싶어. 그러면서
음,
If you're willing to start at seven o'clock,
자, if절 꼭 들으시고요. If you are willing to start at seven o'clock. 일곱 시에 시작하려면
please fill out the form
Please fill out the form. 말도 안 바꿔네. Fill out the form. 양식을 작성해 주세요.
I'm passing around now.
지금 내가 나눠주는 하면서
I will collect it at the end of the meeting.
음,
내가 끝나고 거둘게. 약간 이상하네, 여기서 느낌이. 지금 뭔가가 빠진 느낌이에요. 그렇잖아요? 제 일곱 시에 출근하라고 하려면 뭔가 인센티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요. 뭔가, 어, 뭘 줄 테니까 일찍 와.
그렇죠.
이런 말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작성해라.
그냥 일찍 오라면 누가 작성을 하겠냐 이거지.
약간 느낌이 좀, 어, 강압적인, 강제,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가 있네요. 그냥 공식 미팅 시간이니까 이렇게 말은 하셨지만 뭔가가 있는 거죠. 사연이 있네요.
예를 들어, 어,
얘네들이 이제 기술 지원부인데 이게 앉아서 있잖아요.
네.
아침에 출근을 해가지고 전화가 오면은 전화를 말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제일 많이 전화 온 시간이 일곱 시에서 열 시라고 했잖아요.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졸려 죽겠는 시간인 거죠.
그쵸. 일곱 시에 전화를 받으려면 집에서 다섯 시엔 일어나야겠네요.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오자마자 전 일을 하고 싶겠냐고요, 누가. 그러니까 이제 커피 한 잔 먹고, 그렇죠.
그러니까요. 목소리도 잠겨 있는데. 음.
그러고 있는데 전화가 오니까 얘네들이 이제 자동 음성 넘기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아, 네네네네네.
지금은 전화량이 많아. 그거 있잖아요. 우리 많이 듣는 전화량이 많아. 조금만 기다리시면 어, 응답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계속 연락을 못 받고 하다가 이제 complain 한 거죠.
그쵸.
그래서 조사를 한 거죠. 누가 누가 근데 근무했나. 그래서 벌써 이미 몇 명은 집에 갔고,
벌써 이미 책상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네, 그거를 은연중에 알고 있고 직원들은
그리고 지금 이 공지를 하는 중에 옆에 어깨 아저씨들 몇 명 서 있고.
와 있고, 그래서 이제 자발적으로 여기다 오실 분 쓰세요 하면 안 쓰면 안 되는 분위기잖아요.
네, 네. 안 쓰면 안 되는 분위기.
그렇죠. 그런 분위기라는 걸 지금 너무나 알 수 있네요.
너무 무섭겠네요.
그렇지 않으면 누가 이걸 쓰겠냐 이거죠. 그래서 예, 무서운 기술지원부의 <laughs> 어, 강압적 이야기 이티에스 성우의 목소리로 다시 한번 사내 announcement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I want to address a problem that has recently come to my attention. Because we're the tech help department, company employees call us first when they have computer problems. I've been getting complaints about how long employees are waiting to talk to us. So I looked at the phone records and found that in the past six months, we've received most of our calls between seven and ten A M Clearly, we need to have more people here earlier in the morning in order to cover the phones during that peak time. So I'd like to ask some of you to change to an earlier starting time. If you're willing to start at seven o'clock, please fill out the form I'm passing around now. I will collect it at the end of the meeting.
이번에는 어, 공공장소 공지 중에서 한 세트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Questions sixteen through eighteen refer to the following announcement.
Attention Central Museum patrons. It is now four forty-five and the museum will be closing in fifteen minutes. We hope you've enjoyed your visit today and that you'll be back soon. Next month, we're starting a new program specifically for children. Our staff has created special activities using the museum's collection that help children to explore their creative abilities. Details about the program are available at the information desk. Again, we'll be closing in fifteen minutes. As you exit, please don't forget to pick up your coat and any personal items you may have checked in the coat room.
자, 풀어보셨는데 정답은 B, D, 가 되겠습니다.
네, 비티에이.
네, 자, 그 공공장소 공지는요, 온갖 종류의 뭐 버스 정류장, 기차역, airport 이런 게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데서는 왜 announcement를 할까요?
그쵸. 보통 제가 그 뭐 비행기를 타러 가거나 기차를 타러 갔을 때 뭔가 시간이 바뀌고 뭐 지연되고 연착되고 이러면은 방송에 나오더라고요.
왜 나오냐? 그렇죠. 맞습니다. 백발백중 요거는 지연.
음흠.
뭔가 변경을 알릴 때거든요. 그래서 원래 또 이러죠. 원래 세 시에 출발하려던 비행기가 예, 기계상의 결함으로 삼십 분 지연돼요.
원래. 그러니까요.
몇 분 내 출발하는가? 그러면 이제 산수해가지고 뭐 세 시 삼십 분 이런 식으로 이제 지연을 알릴 거니까 여러분은 주제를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세부사항 마지막 요청사항 이렇게 찍으시면 되는 게, 어, 이제 터미널에서 announcement고요.
음흠. 네. 예.
그 다음에 마트나 그런 백화점에서 announcement가 있잖아요.
음흠.
선생님은 혹시 여덟 시 이후에 백화점 가보신 적 있어요?
저 여덟 시 이후에 가는 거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왜냐면 그 전에 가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식품 코너를 이용할 수 있거든요.
아, 맞습니다.
네네.
그때 나오죠. 지금 무슨 베이커리에서 빵을 뭐
이거저거 합쳐가지고 오천 원에 여덟 개.
여덟 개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떨이죠, 떨이.
그쵸, 떨이.
그러면 이제 그 살림을 잘하는 주부들은 거의 여덟 시 오십 분에 간대요.
네네.
예, 정말 이제 그, 그 전까지는 안 주니까. 그리고 생선 같은 것도 약간 이제 그 상할 수 있는 거는 그 시간에 다 팔아야 되니까 정말 싸게 살 수가 있는 이제 그런 경우잖아요.
그쵸, 그쵸. 네, 제가 그 자취를 오래 해가지고 장을 보면서 분석해본 결과 일단 떨이는 절대로 똑 떨어지는 개수로 주지 않더라고요.
맞아, 맞아.
뭐 두 개 만 원 아닙니다. 세 개 만 원.
맞아. 세 개만 원. 맞아, 맞아.
여덟 개 오천 원.
그래야 같이 사지.
그래야 쩔 수 없이 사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세일을 알리는 announcement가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백화점에 늦게 가잖아요. 남자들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문을 닫기 일보 직전에 가면은요, 갑자기 음악이 나와요.
네.
선생님 혹시 그 음악 뭔지 아세요?
그쵸. 그 음악 제가 기억하기로는 굉장히 그 어, 우아한 여자분의 목소리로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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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네. <laughs> 정말 우리는 노래 못하는 걸로 판명이 났습니다. 제가 생각난 노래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이런 노래.
그건 약간 놀이동산 스타일인데.
아니, 백화점에서 우리 백화점은 이런 거 나오는데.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뭔가 그 closing을 알리는 announcement가 토익에 나와요.
음. 아하.
예, 그래서 여러분은 딱 벌써 분위기가 attention shoppers 이러면 아, 마트구나. 문 닫냐 세일이냐 이렇게 좀 한정적으로 생각해 놓으시면 풀기가 훨씬 쉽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장소에서의 announcement인지 한번 문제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문제를 같이 보시면 When will the museum close 하는 거 보니까 닫는 거구나.
아우.
전반부에 바로 말해. 이런 거는요, 인사하자마자 바로 말하거나 어떨 때는요, 인사도 안 하고 바로 말할 수가 있어요.
<laughs> 인사 없이 그냥.
십 분에 문 닫습니다. 이렇게 바로 나올 수가 있는데 이제 멍 때리고 있다가 어?
아, 예.
하나 놓치고 이제 전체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고 있다.
그러니까요.
몇 시, 언제 문 닫나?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문 닫나?
그 다음에 what will begin at museum next month. 키워드는 다음 달. 다음 달에 뭘 하냐.
Next month.
이걸 시작하셔, 이제 들어주셔야 되는데 <laughs> self-guided tour는 self-guided tour가 자기가 하는 투어가 시작됩니다. 그 다음에 lecture series 강연이죠.
음.
아, special exhibit 특별 전시가 있어요. Children's program은 어린이를 위한 프로그램이 있다 라고 하는지 다음 달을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What are listeners reminded to do?
예.
자, 이런 문제를 잘 보시면요. 지금 동사가 수동태란 말이에요.
예.
듣는 사람은 뭘 하라고 remind 됐냐?
당한 거죠.
당했냐? 그 말은 어차피 파트 사가 혼자 말하는 거기 때문에 스피커는 don't forget 이렇게 기억하세요.
예. 돈, 음.
이런 식으로 말한다는 걸 알고 계셔야죠, 여러분이.
그렇죠.
그죠? 그래서 후반부에서 동사를 째려보면서 collect, collect라는 것은 모으다, 수집하다 그런 건데 가지고 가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말이 pick up 이런 거죠.
아. 음흠.
Personal belongings를 소지품 가져가세요. 아, Return audio equipment는 오디오 장비 쓰신 거 돌려놓으세요.
음흠.
이용하세요 side exit 옆문을. Renew 갱신하세요 membership 이렇게 말했는지 후반부를 들으라는 거구나. 지금 보시면 계속 문제가 전반부에 하나 주제 나오고요. 가운데가 또 생각보다 빨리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후반부 이렇게 하시면 예, 이 세 문제를 다 맞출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 한번 예, museum에서의 announcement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ttention Central Museum patrons.
요거를 꼭 들으셔야 돼요. Attention Central Museum Patrons 듣는 순간 이거는 박물관에서 하는 거구나.
Attention.
It is now four forty-five
자, it is는 지금 현재 시간을 말할 때 지금은 네 시 사십오 분인데요.
and the museum will be closing in fifteen minutes.
이렇게 대뜸 말하는 거죠.
바로.
그래서 어, museum 십오 분 후에 닫아요.
음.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걸 찍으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런 문제는요. 안 듣잖아요, 여러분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풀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혼자 상상을 해요. 과연 몇 분 후에 닫을까?
<laughs>
십 분 남겨놓고 방송을 하던가? 사십오 분인가? 이런 걸 혼자 연구해서 물론 그 와중에 맞춰내는 있어요. <laughs> 예, 그 정말 아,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정말요? 어, 감이 좋네.
교통방송 같은 거는 보통 차 타고 가시면 오십팔 분 교통 정보
네네네.
네네네.
그래갖고 애들이 아, 한 시간에 한 번씩 하나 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one hour를 찍어서 맞춘 애가 있었거든요.
아, 대단한 애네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예, 예, 예.
이거는 상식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어쨌든 꼭 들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바로 다음 달 갈아탔어요.
We hope you've enjoyed your visit today
여러분이 오늘 방문 즐거웠기를 바래요.
and that you'll be back soon.
그리고 곧 다시 오시길 바래요. 한 다음에 next month 할 때, 자, 여기서 이제 집중을 하신 다음에
Next month, we're starting a new program specifically for children.
네, 바로 나오죠, 그냥.
아, 예.
We're starting a new program specifically for children이니까 어, 특히 구, 우리 children들을 위한 프로그램 합니다. 해서 네, 눈만 가 있으면 그냥 그냥 갖다 찍는 거죠.
음흠. 가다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은 뭐 기억하세요 이런 거 찾아보세요.
Our staff has created special activities
자, 우리의 직원이요, special activity를 만들었는데
using the museum's collection
자, 어떤 거냐면 그 박물관의 소장품을 이용해서
that help children to explore their creative abilities.
예, 굉장히 멋있는 표현이 나왔는데 help children, 어린이들이 to explore their creative abilities.
예.
그래서 그들의 creative ability라는 것은 창의적인 능력을 explore 한다. 탐험해서 찾아내는 거죠. 나의 능력이 뭔가.
와우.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대요.
음. 이런 거는 이제 어머니들이 굉장히 그 귀가 솔깃하실.
그렇죠. 그렇죠.
Details about the program are available at the information desk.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 대한 상세한 상황은 information desk 있고요.
Again, we'll be closing in fifteen minutes.
다시 한번 말해주죠. 그래서 어, 만약에 못 찍으셨으면 여기서 한 번 더 주실 수 있고,
음.
As you exit, please don't forget to pick up your coat and any personal items you may have checked in the coat room.
자, 나가시면서 Please don't forget to pick up. Please don't forget이 바로 remind에 대한 표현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pick up 할 때 벌써 collect 요거를 예, 찍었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oat와 personal item, personal item이 예, personal belongings, 소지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음. 그러면 이 그 museum은 들어갈 때 코트도 벗고 personal item 다 제출을 해야 되네요?
네. 아, 그렇죠. 혹시나 그 소장품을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나갈까봐 예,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아, 그렇군요. 굉장히 그 귀한 소장품들이 있는 그런 museum이군요.
그렇죠.
추우면 어떡하죠?
추워도 참아야죠. 추워도 참아야죠. 참아야, 참아야, 참아야죠. 추워 박물관 너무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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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물관 너무 추워 추워 아추 아추 여기 박물관 추워 추워 어떡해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추워 추워 참어 참어 여기 너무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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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물관 너무 추워 추워 아추 아추 여기 박물관. 자, 그럼 이티에스 성우의 목소리로 박물관에서 closing을 알리는 announcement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Attention Central Museum patrons. It is now four forty-five and the museum will be closing in fifteen minutes. We hope you've enjoyed your visit today and that you'll be back soon. Next month, we're starting a new program specifically for children. Our staff has created special activities using the museum's collection that help children to explore their creative abilities. Details about the program are available at the information desk. Again, we'll be closing in fifteen minutes. As you exit, please don't forget to pick up your coat and any personal items you may have checked in the coat room.
Closing을 알리는 그 박물관에서의 announcement까지 들어봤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파트 포의 announcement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예, 서론, 본론, 결론이 있다. 그래서 주제를 무조건 물어보니까 전반부에 찍으면서 바로, 바로 다음 문제를 넘어가야 된다는 요기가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후속 정보는 세 번째 부분에 있으니까 순서대로 눈을 이동하면서 풀어주시면 되는 게 announcement의 요령이었습니다.
바로. 네. 오늘 이거 알면 순식간에 파트 사 천재, 그 announcement에 대한 천재가 되는 내용이었는데, 저도 그 알씨 강의를 하면서 그 파트 사와 파트 칠이 굉장히 닮아있다고 생각하는데, 파트 칠에서 잘 나오는 그 말 바꾸기, paraphrasing, 아까 나왔던 어, collect와 또 don't forget remind 이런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정리해 놓으시면은 파트 칠도 파트 사도 완전 천재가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맞아요. 음, 네네네. 아, 맞습니다. 네네.
예, 예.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